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갈라디아서 스물여섯 번째 설교입니다. 아브라함의 자녀 이삭. 아브라함에게 <clears throat> 두 아들이 있죠. 한 아들의 이름은 이스마엘, 먼저 낳기 때문에 이스마엘, 그리고 다음에는 이삭, 그 두 아들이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자녀라고 말할 때 이스마엘을 떠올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물론 이스마엘이 아들인 게 사실이고 이삭도 아들인 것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들이 왜 아브라함의 아들 그러면 이삭을 먼저 떠올리고 그리고 혹은 그렇게만 떠올릴까요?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이렇게 족장시대를 설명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부를 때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불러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사라와 하갈이라고 하는 이 두 여인을 언약의 관점에서 살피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어떻게 이루셨는가. 약속을 통해 이루어진 구원의 소식이 바로 오늘 바울 사도는 아브라함의 두 여인 사라와 하갈 그리고 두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을 통해서 보여준다는 거죠. 사라에게서 난 아들은 이삭인데 이 이삭을 가리켜서 하늘 예루살렘에 속한 자라고 했고, 하갈에게서 낳은 아들은 이스마엘인데 시내산의 예루살렘에 속한 율법의 종이라고 했어요. 자, 또 나오잖아요. 지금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할 때, 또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들을 때에 핵심적인 두 단어가 바로 복음과 율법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어떻게 하면 율법에 매여 있는 이스라엘 백성, 율법에 매여 있는 유대 율법주의자, 그리고 그 유대 율법주의자의 영향을 받은 갈라디아 지방 교회의 성도들에게 너희들이 율법에 매여 있지 말고 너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좀 확신을 가져라. 너희가 받은 구원이 다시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되돌아가 버리면 너희를 위하여 피 흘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공로 없이 만드는 것이다. 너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의하여 이미 약속되었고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일을 이룬 것이다. 이 바울의 강조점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의 자녀 이스마엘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녀 이삭이라고 했는데, 이 아브라함의 자녀 이삭은 첫째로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나왔다는 거예요. 우리 이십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무슨 말이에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그 말은 자유, 자유하는 여자, 율법으로부터 자유한. 여러분 봐요. 이 구약교회가 있고 신약교회가 있어요. 구약교회가 있고 신약교회가 있는데 구약교회는 율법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 율법에 매인 거예요. 왜? 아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신약교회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해요. 그래서 구약의 교회는 이 율법주의자들, 이 율법을 통해서 구원에 이른다고 여기는 이 율법주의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누구도 의롭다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율법은 우리의 죄를 드러낼 뿐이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줄 뿐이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을 무의미하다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말을 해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끌어가는 몽학 선생이다.
생각 안 납니까? 생각난 사람 고개 끄덕끄덕 해봐요. 생각은 안 나도 그런 말을 한 것 같다 한 사람도 끄덕끄덕 해봐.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언젠가 김 목사가 하기는 했어. 끄덕끄덕. 스물여섯 번째야 지금. 이게 참 쉬운 게 아니에요. 음. 자, 봐요. 지금 그 얘기가 계속 반복되는데 패턴은 같지만 어떤 제시하는 상황은 조금 달라. 근데 패턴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김 목사가 갈라디아서 지금 스물여섯 번째로 본문을 읽고 말씀을 전하는데 패턴이 같아요. 복음과 율법에 대한 설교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삭과 이스마엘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잖아. 한 아버지에게서 난 거예요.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에게서 낳고 이삭도 아브라함에게서 낳았어요. 그런데 뭐가 달라요? 엄마가 달라. 엄마가. 이삭의 엄마는 누굽니까? 자유인이에요. 부인이야, 부인. 정실 부인, 자유인. 그런데 하갈은 종이에요. 종과 자유인의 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삭은 자유인이었던 어머니 사라의 신분 때문에 아버지의 유업을 물려받을 상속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스마엘은 종에 불과한 하갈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결국은 종의 신분을 벗어나지 못해 비극적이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한단 말이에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시대에, 지금 이 시대에, 다시 말하면은 갈라디아서를 기록할 그 시대에, 이 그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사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셔서 지금도 중보하고 계시고, 더구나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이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밝히 보이는, 아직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사람들이 선명하게 기억하는 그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아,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라고 바울이 가르쳤지만, 바울이 떠난 다음에 바울의 가르침을 뒤집어 엎는 유대 율법자들에 의해서 그들이 이제 또 혼돈이 온 거예요. 혼란이 온 거예요. 야, 바울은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우리들에게 분명히 가르쳤고 우리가 그렇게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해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냐? 구원이 그렇게 쉽냐?
더구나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나게 만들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마저도 흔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소식을 듣고 급히 갈라디아서를 기록하면서 그런 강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에도 이런 글이 있잖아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과거에 율법에 매였던 그런 죄와 사망의 법이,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죄와 사망 가운데로 인도한다. 왜? 죄만 드러나게 할 뿐이지 해결하지 못해. 율법은. 율법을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지켜 행할 수만 있다면 그건 뭐 문제가 없겠지만 이 세상에 그럴 사람은 아무도 없어. 사람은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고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온전히 지키고 행할 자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으면 그 율법이 나를 정죄하지 못한다. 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해 버렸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의 모든 그늘, 죄와 사망의 모든 법 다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에 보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스마엘처럼 율법의 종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감사해야 돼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 이 율법이, 내가 가진 죄가 나를 얼마나 떠나지 아니하고 찰싹 달라붙어 가지고 혹독하고 잔인하게 나를 괴롭힙니까? 누구도 해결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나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해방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갈에서 낳은 이스마엘이 아니라 사라에게서 나온 이삭의 씨앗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씨앗이 되는 거예요. 이삭이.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렇게 중요하고 이삭이 그렇게 중요하고 야곱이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봐요. 창세기 십이 장 이후부터서 아브라함 얘기만 나오는 거예요. 이삭 얘기만 나오잖아요. 야곱 얘기만 나와요. 이 구약 성경 전체를 봐요. 그 이후에 온통 야곱 얘기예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야곱아 이스라엘아. 온통 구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쓰인, 쓰인 단어가 야곱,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은 야곱밖에 몰라, 이스라엘밖에 몰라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야곱아 이스라엘아. 누구 씨예요? 이삭의 씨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서 주시겠다고 한 자손이 바로 야곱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반드시 하나님이 이삭을 주셔요. 그런데 못 기다리고 하갈한테 들어가 가지고 이스마엘을 낳아버렸네. 그러면 이스라엘, 이스마엘을 낳았다고 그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후사입니까? 하나님이 No, 아니다. 그는 내가 약속한 씨앗이 아니야. 내가 약속한 씨앗은 어디서 나와? 사라한테서 나온다. 사라한테서 나온다. 그래서 사라가 아들을 낳았어. 이삭이에요. 이삭을 낳으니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고 한 거예요. 뭘, 뭘 말하는 거예요? 구별된 구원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인인 거예요. 이스마엘은 쫓겨났어. 이스마엘은 이삭을 괴롭히다가 쫓겨난 거예요. 쫓겨났어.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삭에게서 나온 야곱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시고 그 이룬 한 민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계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이 펼쳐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는 누구 자손이요? 우리는 아브라함 자손이고 우리는 이삭의 자손이고 우리는 야곱의 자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영적인 나 자신의 이 신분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대를 잇는 영적인 이스라엘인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언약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해야 돼요. 우리는 이스마엘이 아니에요.
죄에 매이고 여전히 종처럼 살아갈 그런 자가 아니에요. 이제 우리는 자유자가 되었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자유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두 번째, 아브라함의 자녀 이삭은 약속을 따라 낳았다. 이십삼 절 다 같이 시작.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이 뭘 말하냐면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다는 말은 결과적으로 앞서도 언급했지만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구원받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언약 아래 있다, 그런 성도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약속의 자녀인 이삭, 인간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언약 가운데 이삭을 돌보십니다. 여러분 이삭 보세요. 이삭이 싸운 것 봤어요? 안 싸워요. 이삭도 실수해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했던 실수를 똑같이 반복해요. 이삭도 연약해요. 그리고 싸우지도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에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이삭만 붙잡고 계신 거예요. 이삭을. 오직 이삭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섭리가 계속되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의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다 연약해요. 우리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가지고 천국 백성 되었다. 이 복음을 들을 때 우리가 얼마나 기쁩니까? 그냥 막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 되었다. 어떻게 내가 그런 일이 있을까? 예수님을 만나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그 예수님이 바로 복음이고 그 복음의 소식이 나에게 전해져 가지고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 내가 구원 백성 되었다는 것보다도 이 세상에 더 큰 일이 어디 있어요? 너무 감사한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연약하다는 거예요. 내가 완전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사람은 다 실수하고 사람은 다 범죄합니다.
여러분, 죄는요, 사람을 좌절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기는 어렵지만 할 수만 있다면 죄를 짓지 않도록 힘쓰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삶을 사는 게 너무 중요하죠. 이 영성이 달라요. 생각으로, 언어로, 삶으로 범죄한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이 영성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모두는 연약해요. 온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늘 감사하고 부족함과 무능함과 죄악됨을 고백해야 돼요. 늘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 발을 두고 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연약함과 죄를 향한 적극성을 가지고 있는 이 한계가 있어서 우리가 혹시라도 실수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쭈그려 살면 안 돼요. 쭈그려 살면 안 돼. 왜? 우리는 어두운 죄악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언약 아래서 낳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언약 백성이에요. 언약 성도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고자 약속하신, 그래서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던 것처럼 때가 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엄마는 하갈이 아니에요. 우리 엄마는 하갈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엄마는 사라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사라예요. 우리는 사라 아들이니까, 우리 엄마가 사라니까 하나님이 사라를 통해서 낳은 아들을 언약의 씨앗으로 삼으시고 그 사라를 통해서 낳은 아들 이삭을 통하여, 야곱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로 이미 작정하셨고, 그 작정하신 대로 때가 되니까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 말이에요. 하갈이 아니요, 종의 자식이 아니요, 우리는 사라의 자식이란 말이에요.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처럼 율법에 매여 가지고 이것이 죄냐 아니냐 전전긍긍하면 안 돼요. 뭐 맘대로 죄지란 말은 아니요. 또 죄로부터 막 편해져가, 죄가 편해져가지고 그냥 내가 죄인지 죄가 난지 모르고 막 그냥 그렇게 살면 또 안 돼요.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 떠나오, 떠나오자마자 십계명을 줬어요? 출애굽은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구원, 구원받은 백성에게 십계명을 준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은 이거 지키고 살아라 하는 거예요. 율법이 나를 구원할 수는 없지만 구원받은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처럼 아직도 내가 받은 구원의 정체를 모르고 내가 어떤 신분이 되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내가 조금 실수하고 넘어지면 나는 이제 끝났나 보다, 나는 하나님이 버린 백성인가 택한 백성이 아닌가, 전전긍긍하면 안 돼. 확신이 중요해요. 우리는 사라의 아들 이삭처럼 감사하고 당당하게 언약의 백성임을 확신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앞에 있기 때문에. 내 무엇 때문이 아니라니까요. 내 무엇 때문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앞에 있으므로 내가 구원의 백성이라고 당당하게 외치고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구원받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언약 백성, 언약 성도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잊어버려. 잊어버려가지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살아. 내가 누군지도. 어느 날 보면 이삭인데 어느 날 보면 야, 이스마엘이야. 아니, 내가 받은 구원을 확신하고, 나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내가 하늘에서 뚝 떨어져가지고 예수 믿은 게 아니라니까요. 우연한 일이 아니에요, 이것은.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언약이 있었고 그 언약이 수천 년을 지났어. 아브라함은 지금부터 사천 년 전 사람이잖아요. 사천, 지금부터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사천 년 전에 부르신 그 아브라함의 그 언약이 사천 년이 지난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그 열심으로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찾으신 거예요. 내 백성아, 내 백성아, 어디 있느냐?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너는 내 백성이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찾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격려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쭈글쭈글 살지 말고 어디 그냥 바보 천치같이 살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요.
어깨 펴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녀 이삭은 첫째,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나왔고, 두 번째, 약속을 따라 나왔어요. 신분이 달라요. 세 번째, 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왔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시작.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이건 뭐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 뭐예요? 율법의 올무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누리는 하늘의 예루살렘이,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하죠. 바꿔 말하면 뭐예요? 쉽게 말하면 구원받을 신약의 성도를 말해요. 신약의 성도. 예루살렘을 우리 어머니라고 그랬잖아요. 사라와 하갈의 신분이 그 자손에게 이어지는 것처럼 사라의 신분이 그 구원의 백성들 성도에게 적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율법에 얽매이지 않고 약속된 구원을 소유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까요? 율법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의미 있는 일이에요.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이미 우리는 그것하고 상관없이 따라서 합시다. 이미 나는 구원받았다. 아멘. 이미 나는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지방 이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바울이 답답해가지고 왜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냐? 율법이 뭔 구원을 주냐? 하갈의 자식 이스마엘이냐? 너희들은 아니야. 사라의 자식 이삭에게서 나온 너희들 아니냐? 근데 왜 너희들이 율법을 기웃거리냐? 율법 때문에 왜 망설이냐? 왜 또 율법 때문에 헷갈리냐? 아니다. 너희들이 받은 구원은 확실하다. 율법하고 상관이 없다. 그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믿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언약 성도로서 언제나 성령님의 은혜를 공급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자유롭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돼요. 그냥 막 쭈글쭈글 살면 안 돼요. 쭈그러들어가지고.
뭐 좀 잘못하면은 그냥 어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냐 안, 안 사랑한다냐, 뭐 좀 어려운 일을 만나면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할까 안 사랑할까, 내가 구원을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그거 아니에요. 내가 든든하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하, 우리는 예수님 닮았잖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닮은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자손이고 이삭의 자손이고 야곱의 자손이고 예수님의 자손이란 말이에요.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붙잡고 사라의 아들 이삭의 자녀로서 저와 여러분이 당당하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율법을 만났을 때 그 율법을 지키되 그 율법에 매이지 아니하고 언약 백성으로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